경찰 보호를 받게 된 정수네 가족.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국민방송 생방송 출연 확정. 하지만 박 국장도 움직입니다. 내일 기자 만나면 민호부터 시작한다. 월요일 오후 세 시 기자와의 만남. 그리고 금요일 생방송. 과연 이들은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요? 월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정수, 민호, 민수 그리고 경찰관 두 명이 함께 움직였습니다. 강남역 근처의 조용한 카페. 김 기자가 먼저 도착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정수 씨, 정말 살아계셨군요. 김 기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네. 독살당할 뻔했지만 다행히 살아났습니다. 정수는 모든 증거를 보여줬습니다. 오 년 전 입찰 서류, 최근 부정계약 증거, 그리고 민수가 녹음한 파일. 김 기자는 자료를 보며 계속 감탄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특종입니다. 언제 방송 가능한가요? 생방송으로 하면 어떨까요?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생방송이요? 네. 생방송으로 하면 편집이나 압력으로부터 자유로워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시청자들이 보니까 증거 인멸도 어려워지죠. 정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생방송으로 하죠. 그럼 금요일까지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 안전하게 계세요. 집으로 돌아온 저녁, 현관 앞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뭐야? 민호가 문으로 달려갔습니다. 경찰관이 누군가와 실랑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출입 금지입니다. 저는 김정수 씨 오랜 친구예요. 꼭 만나야 해요. 낯선 남자의 목소리. 정수가 밖으로 나가보니 경로당에서 함께 바둑 두던 박 노인이었습니다. 박 씨? 정수 형님. 박 노인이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꼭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여기서 말해도 돼. 아니요, 둘이서만. 정수는 경찰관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잠깐만요. 두 사람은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에서 박 노인이 말했습니다. 형님, 사실은. 박 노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날 형님께 드린 커피에 제가 독을 탔어요. 정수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 박 국장이 저를 협박했어요. 제 아들이 시청에서 일하는데 해고당한다고. 박 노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때 제가 겁이 나서. 박 씨. 그런데 형님이 살아계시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경찰에 자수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형님께 먼저 사과하고 싶었어요. 박 노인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용서해주세요, 형님. 정수는 박 노인을 일으켰습니다. 일어나세요. 당신도 피해자예요. 형님. 그리고 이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민호가 끼어들었습니다. 증인이 늘어난 거예요. 박 국장의 범죄가 독살 교사까지 확대되는 거죠. 정말, 정말 괜찮으신가요? 네. 대신 경찰에 가서 진술하셔야 해요. 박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요일, 국민방송 제작팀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생방송 전에 사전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카메라 없이 질문과 답변을 정리했습니다. 수요일, 피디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윗선에서 압력이 들어오고 있어요. 방송 취소하라고. 뭐라고요? 김 기자가 분노했습니다. 시의회 쪽에서 연락 왔어요. 근거 없는 방송으로 명예훼손될 수 있다고. 증거가 있는데 무슨 근거 없는 방송이에요? 나도 알아. 하지만 압력이 상당해. 피디님, 김 기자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 못하면 저 기자 그만둘 거예요. 이런 중요한 진실을 덮으려면 언론이 왜 필요해요? 피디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 생방송 강행하자. 대신 증거를 더 확실히 준비해. 감사합니다. 목요일, 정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거실로 나오니 선영도 깨어 있었습니다. 당신도 못 자? 응. 계속 생각나서. 두 사람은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여보. 선영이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후회하지 않아? 후회? 우리 그냥 조용히 살 수도 있었잖아. 정수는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선영아, 그게 진짜 사는 거야? 진실을 묻고 숨어 사는 게? 아니지. 나도 무서워. 내일 방송 나가는 것도 떨려. 하지만 정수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포기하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겨. 그게 더 무서워. 선영은 남편을 꽉 안았습니다. 고맙다, 여보. 당신이 자랑스러워. 비에스건설 사장이 찾아왔습니다. 국장님, 내일 방송을 정말 못 막는 겁니까? 최선을 다했지만 생방송이라 어렵습니다. 그럼 우리 끝장이에요. 오백억짜리 프로젝트가 날아가요. 사장이 책상을 쳤습니다. 박 국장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이 남았습니다. 뭔데요? 방송국 가는 길을 막는 겁니다. 어떻게요? 박 국장이 전화를 들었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을 동원하죠. 경찰 호위가 있어도 방송국까지 못 가게 할 수 있어요. 정말 가능합니까? 해봐야죠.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 정순의 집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빠, 오후 다섯 시에 출발해야 해요. 방송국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려요. 민호가 시계를 보며 말했습니다. 알았다. 정수는 깔끔하게 옷을 차려입었습니다. 선영이 남편의 넥타이를 매줬습니다. 당신 오늘 멋지네. 고마워. 민수도 함께 갈 준비를 했습니다. 선배님, 저도 같이 가도 되죠? 당연하지. 우리 함께 가야지. 오후 네 시. 경찰관들이 브리핑을 했습니다. 출발 경로를 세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요. 고맙습니다. 오후 네 시 삼십 분. 김 기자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김 주사님, 준비되셨어요? 네, 곧 출발합니다. 혹시 모르니 제가 중간 지점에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안전하게 오세요. 오후 다섯 시. 정수, 선영, 민호, 민수가 경찰차 두 대의 호위를 받으며 출발했습니다. 다녀오세요. 집에 남은 경찰관들이 손을 흔들었습니다. 차는 강남 방향으로 달렸습니다. 처음 삼십 분은 순조로웠습니다. 하지만 강남에 진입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왜 차들이 안 움직이지? 앞쪽에 차들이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경찰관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데요. 사고 차량들이 일부러 길을 막은 것 같아요. 계획된 거구나. 민호가 말했습니다. 우회로로 가시죠. 경찰관이 운전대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우회로에도 차들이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막혔어요. 시간이 없는데. 정수는 시계를 봤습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방송 시작까지 한 시간 삼십 분. 방송국까지 아직 삼십 분은 더 가야 했습니다. 어떡하죠? 민수가 불안해했습니다. 그때 민호가 말했습니다. 지하철 타요. 뭐? 여기서 지하철역까지 도보 오 분이에요. 지하철 타면 이십 분이면 방송국 앞이에요. 하지만 안전이. 경찰관이 걱정했습니다. 지금은 방송국 가는 게 우선이에요. 정수가 결심했습니다. 지하철로 갑시다. 일행은 차에서 내려 지하철역으로 뛰었습니다. 경찰관 네 명이 둘러싸며 보호했습니다. 빨리빨리. 계단을 내려가 지하철을 탔습니다. 오후 여섯 시 사십 분. 세 정거장만 가면 돼요. 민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하철 안에서도 수상한 남자들이 보였습니다. 저 사람들. 선영이 남편의 팔을 꽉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지킬게요. 경찰관들이 일행을 둘러쌌습니다.
이 분 후 다음 역에 도착했습니다. 수상한 남자들이 접근하려 했지만 경찰관들이 막았습니다. 비켜주십시오. 긴장된 순간이었습니다. 오후 일곱 시 십 분 드디어 방송국 앞 역에 도착했습니다. 다 왔어요. 계단을 올라가니 김 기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 주사님, 무사히 오셨네요. 차들이 길을 막아서 지하철로 왔어요. 예상했어요. 이쪽으로 빨리. 방송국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로비에서 보안 검색을 통과하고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휴! 정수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드디어 여기까지 왔네요. 수고하셨어요, 아빠. 민호가 아버지를 안았습니다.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정수와 민수는 분장실에 앉았습니다. 분장사가 화장을 해줬습니다. 긴장되시죠? 네. 많이요. 괜찮아요. 진실을 말씀하시면 돼요. 김 기자가 들어왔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하죠. 먼저 오 년 전 사건 설명하시고 그 다음 최근 사건, 마지막에 녹음 파일 공개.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박 국장 측에서 생방송 중에 법적 대응 운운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저희가 다 준비했으니까요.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복도로 나오니 대기실에서 선영과 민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파이팅. 아빠, 당당하게 하세요. 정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후 일곱 시 오십오 분. 정수와 민수는 스튜디오로 들어갔습니다. 밝은 조명, 여러 대의 카메라, 진행자가 앉아있는 책상. 어서 오세요. 여기 앉으시면 돼요. 스태프가 안내했습니다. 마이크를 달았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잘 들립니다. 오후 일곱 시 오십팔 분. 일 분 후 생방송 시작합니다. 피디가 외쳤습니다. 정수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삼십오 년 공무원 생활, 일 년의 은퇴 생활, 독살당할 뻔한 사건, 그리고 오늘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해서였습니다. 삼십 초 전 카메라 앞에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 십 초 전 구, 팔, 칠. 정수는 선영과 민호가 있는 대기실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딸을 지키려는 민수를 생각했습니다. 삼, 이, 일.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방송 진실추적입니다. 진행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을 다루려고 합니다. 지난주 사망한 것으로 발표된 한 공무원이 오늘 저희 스튜디오에 계십니다. 카메라가 정수를 비췄습니다.
김정수 씨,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정수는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십오 년간 시청에서 일한 김정수입니다. 전국의 시청자들이 티비 앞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서 나왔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에스엔에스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수 씨 사망 선고가 있었는데 어떻게 된 일인가요? 정수는 천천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독살당할 뻔했습니다. 누군가 제 커피에 독을 탔습니다. 왜 그런 일이? 제가 발견한 것 때문입니다. 시청과 건설업체 간의 오백억 원 규모 부정부패를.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정수는 준비한 자료를 꺼냈습니다. 이것이 오 년간의 증거입니다. 화면에 서류들이 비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부풀려진 견적서, 조작된 입찰 서류, 뇌물수수 현장 사진, 그리고 이것은. 정수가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박 국장의 음성입니다. 녹음이 재생되었습니다. 김정수가 쓸데없는 짓 하려던 걸 내가 막았어. 전국의 시청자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민수도 증언에 나섰습니다. 저는 현직 공무원 최민수입니다. 김정수 선배님과 함께 증거를 수집했고 그 과정에서 제 딸이 위협받았습니다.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딸이 살아갈 세상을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시청률이 급상승했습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 김정수 시청 부정부패 댓글이 폭발했습니다. 이게 진짜야? 박 국장 체포해야 한다. 김정수 씨 용기에 박수를. 이런 공무원이 진짜 공무원이다. 청와대 게시판에 청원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시청 부정부패 철저 수사 요구. 김정수 공무원 보호 요청. 삼십 분 만에 십만 명 동의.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검찰이 움직였습니다. 박 국장 집. 검찰입니다. 문 열어주십시오. 박 국장은 티비에서 생방송을 보고 있었습니다. 끝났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문이 부서지며 검사들이 들어왔습니다. 박진만 뇌물수수 및 살인교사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비에스건설 사장도 같은 시각 체포되었습니다. 오후 아홉 시 한 시간의 생방송이 끝났습니다. 김정수 씨, 최민수 씨, 오늘 큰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행자가 악수를 청했습니다. 저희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정수가 대답했습니다. 스튜디오를 나오니 선영과 민호가 뛰어왔습니다.
여보, 아빠, 가족이 껴안았습니다. 복도에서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방송국 직원들이 모두 나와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방송국을 나와 밤거리를 걸었습니다. 경찰 호위는 여전히 필요했지만 마음만은 자유로웠습니다. 여보. 선영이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 해냈어. 응, 해냈네. 정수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민수야. 정수가 민수를 불렀습니다. 고맙다. 내가 없었으면 불가능했어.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선배님. 용기를 배웠어요. 민수도 하늘을 봤습니다. 내일 딸한테 뭐라고 말할지 벌써 생각했어요. 아빠가 나쁜 사람들 혼냈어라고. 모두가 웃었습니다. 생방송 다음 날부터 검찰 수사가 본격화되었습니다. 정수와 민수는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두 분의 용기 덕분에 많은 비리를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이민재 검사가 말했습니다. 추가 수사가 진행되면서 더 많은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박 국장뿐만 아니라 부시장, 시의원 세 명까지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에스건설 외에 다른 건설업체 두 곳도 같은 방식으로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총 규모는 오백억이 아니라 천억을 넘었습니다. 이게 이 정도였다니. 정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발견한 것은 일부일 뿐이었습니다. 시청은 긴급하게 과거 오 년간 지어진 건물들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스물세 개 건물 중 열여덟 개가 부실공사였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지금 즉시 보강공사를 해야 합니다. 건축 전문가의 말이었습니다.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큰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뉴스가 나갔습니다. 김정수 씨의 폭로로 대형 참사 막았다. 시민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우리 아이 다니는 학교도 그 목록에 있었어요. 우리 어머니 계신 복지관도. 김정수 씨가 생명의 은인이에요. 박 국장과 비에스건설 사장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 정수와 민수가 증인석에 섰습니다. 증인은 피고인 박진만으로부터 협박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정수가 대답했습니다. 오 년 전에 정년퇴직까지 조용히 있으라, 가족들 생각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두려워서 포기했습니다. 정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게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걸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민수도 증언했습니다. 피고인은 제 딸을 위협했습니다.
다섯 살 아이를 이용해서 저를 협박했습니다. 방청석에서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변호인이 반대 신문을 했습니다. 증인, 혹시 개인적인 원한으로 과장하신 건 아닙니까? 아닙니다. 민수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모든 증거가 있습니다. 서류, 사진, 녹음 파일까지. 판사가 말했습니다. 증거 신빙성이 충분합니다. 증인은 내려가셔도 됩니다. 선고 공판일. 법정은 방청객으로 가득했습니다. 정수, 선영, 민호, 민수 가족까지 모두 참석했습니다. 판사가 입장했습니다. 피고인 박진만. 박 국장이 일어섰습니다. 피고인은 오 년간 건설업체로부터 총 팔억 원의 뇌물을 받고 부정계약을 승인했으며 이를 폭로하려는 김정수 씨를 살해하려 했습니다. 이는 매우 중대한 범죄로 공직자로서의 신뢰를 완전히 배신한 행위입니다. 판사는 잠시 멈췄다가 말했습니다. 피고인 박진만에게 징역 십이 년을 선고합니다. 피고인 김철수 비에스건설 사장에게 징역 십 년을 선고합니다. 쾅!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정수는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선영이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해냈어, 여보. 정말로 해냈어. 판결 일주일 후 시청 대강당. 새로 부임한 시장이 특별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김정수 전 주사님, 최민수 주사님. 두 사람이 단상에 올라갔습니다. 두 분의 용기 덕분에 우리 시의 부정부패를 뿌리 뽑고 시민들을 대형 사고로부터 지킬 수 있었습니다. 시장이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정직과 용기의 공무원상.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정수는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공무원으로 일했습니다. 대단한 일을 한 건 아닙니다. 그냥 성실히 정직하게 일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오 년 전 중요한 순간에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정수의 목소리가 진지해졌습니다. 그게 후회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전 다시 기회가 왔을 때 이번에는 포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가족도 위험했고 목숨도 위협받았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가보니까 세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제가 바꾼 게 아니라 여러분 같은 시민들이 함께 바꿔준 겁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선택의 순간이 올 겁니다. 그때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고. 강당에 박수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번 일은 이 젊은 친구가 함께해줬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년을 함께한 아내와 든든한 아들이 있었기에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죽은 척해야 했던 육십 대 공무원, 위협받으면서도 포기하지 않은 젊은 후배, 가족의 사랑과 용기, 그리고 시민들의 응원. 이 모든 것이 모여 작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백억 원의 부정부패는 밝혀졌고 부실공사 건물들은 안전해졌고 투명한 제도가 만들어졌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용기는 혼자가 아닐 때 더 강해진다는 것을. 김정수와 박선영 부부, 최민수와 그의 가족, 그리고 민호. 이들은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평범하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삶을. 이 이야기는 픽션이지만 현실에서도 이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